지난 한 해 임금을 받지 못한 지역 노동자가 18,000명을 넘었습니다. 코로나19 영향으로 사업체들이 노동 인력 자체를 크게 줄이면서 전년보다는 피해 금액과 인원이 모두 감소하긴 했는데 문제는 설 명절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. 김낙성기자가 보도합니다.
경산 진량의 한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입니다. 설을 앞두고 분주해야 할 공장 앞마당은 적막하기만 합니다. 지난해 5월 법원으로부터 회생 절차 명령을 받은 이 업체는 아직도 2천여만 원의 임금이 체불돼 있습니다. 코로나19 장기화 여파로 불황이 이어지고 있지만 지역 체불 임금액과 피해 노동자는 줄었습니다. 지난해 12월까지 체불 임금액은 1,118억 5천여만 원으로 전년보다 22% 정도 줄었고 체불 피해 인원도 2만 3천여 명에서 1만 8천여 명으로 16% 감소했습니다. 코로나19 영향으로 경영 상황이 악화된 업체에서 노동 인력 자체를 크게 줄인 영향이 컸기 때문입니다. 숫자만 줄었을 뿐 노동 환경은 더 악화됐다는 얘기입니다.
갑자기 그냥 우리도 이제 그런 통보를 받아가지고
황당하죠, 저희들은. 명절 앞두고가 문제가 아니고 <laughs> 직장을 잃어버렸으니까.
직장을
대구지방노동청은 설을 앞두고 오는 30일까지 공공건설 현장의 임금 체불과 불법 하도급에 대한 집중 관리에 나서는 한편 체불 청산 지원 기동반을 운영합니다. 또 체불 청산 의지는 있지만 일시적 경영 악화로 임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사업주를 위해 한시적으로 융자 이자율을 1%포인트 인하해줄 방침입니다.
경영난으로 인해 체불은 발생했지만 청산 의지가 있는 사업주들 대상으로 저리로 사업주 융자 제도를 운영하고 있고, 명절 요 특별 기간 동안에 금리 자체를 한 1%포인트 인하를 해주니까.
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 불황과 계속되는 임금 체불 피해. 설을 앞둔 노동자와 사업주 모두의 시름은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. TBC 김낙성입니다.